안녕하세요 여러분. 진해성, 그의 음악은 이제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을 파고들며 그들의 감정을 자극하고 숨겨진 이야기를 끄집어낸다. 2024년 이 시대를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 진해성이 곧 발표할 신곡 부모님의 미소는 그 자체로 하나의 대서사시가 될 것이다. 왜냐하면 이 곡은 단순히 부모님에 대한 사랑을 노래한 곡이 아니라 그동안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진해성이 이루어낸 기적과도 같은 작품이기 때문이다. 이제 곧 다가올 그날 부모님의 미소가 세상에 공개되면 이 노래는 그냥 흘러가는 음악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다. 그것은 한 세대의 감정과 추억, 사랑을 담은 거대한 폭발이 될 것이다. 진해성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미친 존재감을 발휘한다. 그의 목소리에서 나오는 감정은 단순히 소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가슴을 찢어놓을 만큼 강렬하다. 부모님의 미소라는 제목을 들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 곡이 단순히 부모님에 대한 감사의 노래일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하지만 이 곡은 그보다 훨씬 더 깊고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그것은 부모님의 존재가 얼마나 자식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지를 폭발적으로 드러내는 노래이자 부모님이 주는 미소가 어떻게 자녀들에게 빛과 같은 존재로 다가가는지를 강력하게 이야기한다. 특히 이 곡은 이미자라는 트로트의 대모가 직접 작사한 곡으로 그 의미는 더욱 특별하다. 이미자는 오랜 시간 동안 가족에 대한 깊은 애정을 품고 있었으며 이 곡을 통해 그 감정을 고스란히 쏟아내었다. 진해성은 이미자가 담아낸 그 감정을 마치 자신의 것처럼 흡수하여 자신의 목소리로 이 감정을 완벽하게 표현해냈다. 이 곡은 단순히 가사만이 아니라 그가 자라온 환경, 부모님과의 관계, 그리고 그동안 그의 음악에 대한 열정이 고스란히 담겨있다. 음악을 통해 그는 부모님에 대한 사랑과 존경을 단순히 표현하는 것을 넘어서 자신이 그토록 그리워했던 따뜻한 감정을 팬들에게 전달하고자 한다. 이 곡의 가사는 단순한 사랑의 고백이 아니다. 그것은 부모님에 대한 무한한 감사를 담은 폭발적인 고백이다. 부모님의 미소라는 제목을 그대로 해석하자면 그 미소는 단순히 얼굴에 나타나는 표정이 아니다.
그것은 자녀들에게 전달되는 사랑의 상징이며 그 사랑이 얼마나 깊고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핵심적인 요소가 된다. 진해성은 이 노래를 통해 부모님의 미소가 단순히 자녀들에게 행복을 주는 것 이상의 존재임을 알리고자 한다. 그 미소는 자녀들의 삶의 빛을 비추는 등대와도 같은 역할을 한다. 이 노래는 그것을 극적으로 그려낸 작품이다. 진해성의 음악 인생에서 부모님의 미소는 그 자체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그는 이 곡을 통해 부모님에 대한 사랑을 다시 한번 팬들에게 전하며 그들의 인생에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이 곡은 단지 부모님을 위한 노래가 아니다. 그것은 바로 진해성 자신에게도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곡이다. 진해성은 평소에도 부모님에 대한 깊은 애정을 여러 차례 표현해왔으며 그 감정이 이 곡을 통해 그대로 드러나게 될 것이다. 이제 이 곡이 공개되면 그의 팬들은 단순히 트로트 음악을 즐기는 것을 넘어 그가 전하는 깊은 감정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진해성의 목소리는 그가 그동안 겪어온 인생의 궤적을 그대로 담고 있다. 그의 목소리 하나하나에서 느껴지는 감정은 그의 음악에 대한 진심과 깊은 이해를 나타낸다. 그는 이 곡을 통해 부모님의 미소가 자녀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다시 한번 돌아보게 만들 것이다. 부모님이 주는 사랑과 헌신은 자녀들의 삶에 언제나 빛을 주는 존재가 되어 그들의 길을 인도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진해성은 그 감정을 고스란히 노래로 풀어내며 듣는 이들이 부모님의 사랑을 되새기고 감사함을 느끼게 할 것이다. 이 곡은 단순히 부모님을 위한 헌정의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바로 진해성의 음악 인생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한다. 그는 음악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왔다. 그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언제나 진심에서 우러나온 것이었으며 이번 부모님의 미소 역시 그의 깊은 감정을 담고 있다. 팬들은 그가 전하는 진심 어린 감정을 통해 음악을 넘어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깊은 연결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이 노래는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부모님에 대한 소중함을 일깨워줄 것이다. 우리는 때때로 부모님의 사랑과 지원을 당연하게 여길 수 있다. 하지만 진해성은 이 곡을 통해 그런 마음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한다. 부모님의 사랑을 너무 늦게 깨달았다는 미안한 마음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자신을 지켜준 부모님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진해성의 목소리는 가슴을 찢어놓을 정도로 강렬하다. 그의 목소리에는 그동안 누적된 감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으며, 이를 통해 팬들은 그가 느끼는 복잡한 감정들을 함께 공유할 수 있을 것이다. 진해성은 그동안 여러 차례 음악을 통해 부모님에 대한 사랑을 표현해왔다. 하지만 부모님의 미소는 그동안의 노래들과는 차원이 다른 더욱 깊고 진지한 작품이다. 그가 그동안 겪어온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 부모님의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 원동력이었는지를 깨달은 진해성은 이제 그 사랑을 노래를 통해 세상에 전하고자 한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대중적인 인기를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작품으로 남을 것이다. 그리고 이 곡은 단순히 음악적 성취에 그치지 않는다. 진해성은 이 곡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더욱 넓힐 것이다. 그가 지금까지 보여준 트로트의 감성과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음악적 도전은 팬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할 것이다. 또한 그는 이 곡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깊이를 한층 더 확장시키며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안겨줄 것이다. 앞으로 진해성은 이 곡을 발판 삼아 더욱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것이다. 부모님의 미소는 단지 진해성의 노래뿐만 아니라 그의 인생과 음악에 대한 진지한 고백이자 팬들에게 전하는 가장 큰 선물이다. 이 곡은 그동안 진해성이 경험한 모든 감정의 총합이 담긴 작품으로 앞으로도 오랫동안 사람들의 가슴 속에 남을 것이다. 진해성의 목소리와 감성은 이제 더 이상 단순한 음악을 넘어 사람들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는 존재로 자리 잡을 것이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먼저 이렇게 특별한 순간에 여러분에게 감사의 말을 전할 수 있게 되어 너무나 기쁩니다. 제 음악을 사랑해주고 늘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있기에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고 앞으로도 더욱 노력해서 여러분에게 더 좋은 음악을 들려드리기 위해 계속해서 힘쓸 것입니다. 음악은 저에게 단순한 직업이 아닌 삶의 일부분이자 제 인생의 의미입니다. 그동안 제가 만들어온 모든 곡들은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제 마음과 감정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하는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소망이 여러분에게 전달되고 여러분이 제 음악을 통해 위로와 기쁨을 느끼신다면 그보다 더 큰 기쁨은 없을 것입니다. 저는 항상 음악을 만들 때마다 제 자신의 이야기를 담으려고 노력합니다. 특히 부모님의 미소라는 곡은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인 부모님에 대한 감사와 사랑을 표현한 곡입니다. 부모님이 제게 주신 사랑과 헌신, 그리고 그들의 미소가 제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를 이 곡을 통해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이 곡을 들으시고 여러분도 부모님께 다시 한번 감사한 마음을 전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동안 제 음악을 지켜봐 주시고 항상 곁에서 응원해 주신 팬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사랑 덕분에 저는 무대 위에서 더욱 자신감을 가지고 노래할 수 있었고 또 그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되고 앞으로 더 많은 노래로 여러분에게 감동을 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를 언제나 믿고 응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 특히 부모님께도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부모님은 제가 음악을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제게 가장 큰 지지와 사랑을 주셨습니다. 부모님의 끊임없는 지원이 없었다면 저는 지금의 자리까지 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을 이 곡으로 조금이라도 표현할 수 있어 정말 행복합니다. 또한 제 음악을 사랑해 주시고 제 무대를 함께 즐겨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려요. 여러분의 환호와 박수 소리는 저에게 가장 큰 보상이자 동기부여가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제 음악을 통해 기쁨을 느끼고 위로를 받으실 수 있도록 계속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렇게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모두 여러분 덕분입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이 저에게는 언제나 큰 힘이 되었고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여정이 더욱 빛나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걸어가는 길이 언제나 행복하고 기쁨으로 가득 찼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제 음악과 활동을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되고 그것이 제 음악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의 사랑에 보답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더 좋은 음악으로 여러분에게 기쁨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